어, 어, 어머, 어, 아니야, 어, 어. 야, 진짜 씨. 하루가 어떻게 이렇게 빠르니?
오늘 식당 탈탈 털러 가시나요?
아니, 원래 삼겹살을 먹으러 가려 했는데 여기 앞집이 되게 맛있어 보이는 약간 좀 노포? 라고 하나? 그런 곳이 있는 거야.
다이어트 겸 걷죠.
아니야, 발이 너무 아파서 못 걸어. 그냥 근처에서 먹어야겠어. 저 컵떡볶이 하나 먹어도 돼요? 컵떡볶이 하나만 주세요.
종이컵 말고 그릇에 넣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어, 나중에 수업할 때 이거 좀 싸서 먹, 다음 주에 수업할 때 싸가도 되겠다. 같이 먹으면 재밌겠다. 음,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네.
네. 아, 순대요? 어, 진짜요? 헐, 서비스로 좀 주신다. 너 여태까지 먹은 순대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요? 내가 삼십 년 살면서 먹은 순대 중에 제일 맛있어.
맛있고
사장님 더 달라는 뜻이에요.
아니야, 돈 주고 돈 많아요. 돈 주고 사 먹으면 돼. 닭강정 작은 컵 하나만 주세요. 저쪽이 떡볶이집이었거든? 그리고 여기가 분식집, 여기 바로 닭강정. 최고다. 참치김밥 싸, 김밥 싸네. 응. 뭐지? 불이 꺼졌어. 뭐지? 영업을 끝내셨나? 이모 혹시 영업 끝나는 거예요? 아,
뭔데 아쉽죠? 국밥 기억?
그래야 되나? 어? 뭐야? 네. 얘들아, 저기 빵집이랑 연결돼 있다. 어, 이모 빵집도 옆에 빵집 하시는 거예요? 아, 이모 저거 빵택이 얼마예요? 와, 좋군. 와, 이거 먹을 게 이게 아주 많네.
절대 입에 먹을 게 떨어지면 안 되지.
그럼. 와우.
사장님 여기 국밥이 너무 뜨거워요. 식혀주세요.
한! 음! 우와, 어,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어.
맛있게 한 입 드셔주세요.
아, 미쳤어, 진짜.
여기 소주 하나만 주세요.
아이씨. 아, 진짜. 아, 아, 이모랑 눈 마주쳤잖아. 아, 하나도 안 짜고, 진짜 얼큰하고, 그냥 그 상, 어, 나, 나 왜 이렇게 맛있지?
회장한테 맛없는 게 있을까요?
나도 있어. 이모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 어, 맛집이네.
참고로 이분 떡볶이 일 차로 조지고 국밥 드시는 겁니다. 참고로 순대도 드셨습니다.
조금밖에 안 먹었잖아요. 누가 보면 엄청 많이 먹는 줄 알았어, 내가. 안으로 넣어, 밀어 넣어야 돼, 이제. 열 접시 먹고 갈 거임.
삼 차는 어디 가나요?
Nope.
뻥튀기 한입 국밥 한입은 대체 무슨 조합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뭔가 부드러운 걸 먹으니까 약간 좀 바삭하게 먹고 싶어. 야, 이거 인형국밥 아니야. 이거 소고기국밥이야. 돼지국밥 아니거든?
안녕하세요.
아, 웃긴 게 벌레가 국밥 살짝 안고 뜨거워가지고 바로 날라가.
된장 먹자 단백질이야.
나는 내 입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면 안 먹어. 나 지조 있는 여자야.
그냥 입 벌리고 있자. 알아서 올 텐데.
음?
아.
눈 마주쳤는데 사장님이 이 악물고 모른 척 해주심.
사장님 괜찮아요. 원래 이런 분입니다. 웃으세요.
아, 오소리 좋아하는데 야채를 먹을 시간이 없지. 난 이제, 나 이제 치킨을 먹으러 가야 돼. 아, 이거는 가, 이건 간식이잖아. 제 설명 영어로 진짜 겁나 멋있다. 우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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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어. 아, 무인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생겼는데 무인인 줄 알았다? 근데 갑자기 들어가서 갑자기 일어나시는 거야, 사장님이. 아, 이렇게 생겼는데 간식 하나 사가겠다. 간식 하나 사가려고. 강아지 매장이야, 강아지. 여기 걔가 먹는 거. 이거 사가야겠다. 아니, 후식을 제가 게사료로 개껌을.
음?
안녕히 계세요. 개껌을 왜 먹어요, 제가? 아, 제가 개껌 맛을 어떻게 알아요?
게사료 맛은 납니다.
아, 맞네. 게사료 맛 은근 맛있는 거 있어. 괜찮더라.